할렐루야, 할렐루야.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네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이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라. 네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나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아멘. 어제 살펴본 말씀은 이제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 그리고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는 그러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오늘 사십칠 장에서 보면 사십칠 장에 어, 사십육 장에 보면 요셉과 이제 야곱이 상봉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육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이제 요셉은 아버지 품 안에 있는 어린 자녀가 아니지요.
아버지 야곱을 보러 온 요셉은 애굽의 이인자의 모습입니다. 참 멋있죠. 영광스러운 자리죠. 그런 요셉이 아버지 요, 그 야곱을 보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야곱이 돌보았죠. 그래서 야곱이 가장 좋은 옷만 입혔습니다. 그리고 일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호할 수 있는 최선의 모습으로 보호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호할 수 있는 최선의 모습, 그리고 야곱은 아마 꿈꿨을 것입니다. 집안의 가장으로서 이 요셉이 뭡니까? 굳건히 자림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년 후에 만난 요셉의 모습은 뭡니까? 한 나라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이인자죠. 다른 말로 하면 요셉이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요셉은 있었고 그 모습으로 야곱을 만나러 왔다는 사실입니다. 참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우리가 탕자의 비유라 말하잖아요. 거기서 잃어버린 아이, 아들이 집에 찾아왔을 때 아버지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잔치, 가장 좋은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랬냐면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자녀예요. 잃었다가 다시 얻은 자녀가 누구예요? 잃어버린 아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뭐예요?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 총리가 돼서 아버지를 영접하는 모습, 참 영광스러운 모습이에요. 제왕의 뭡니까? 제상의 그 화려함을 가지고 아버지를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에게 이런 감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예기치 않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가장 최고의 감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사십육 장 삼십 절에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그러면서 야곱의 마음속이 어땠을까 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야곱은 이십이 년 동안 어떤 감정으로 살았을까요? 기뻤을까요? 양이 한 마리 더 늘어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았을까요?
아마 그러지 않았었겠죠. 야곱의 이십이 년 동안의 삶은 가슴이 문드러지는 삶이었어요. 이십이 년 동안. 지금 요셉이 총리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 소식을 모르는 야곱은 가장 사랑하는 자녀를 잃었다는 그 후회, 아픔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왜 내가 사랑하는 요셉을 세겜으로 보내서 형제들의 안부를 물으려 했을까 하는 그 생각, 슬픔과 죄책감 속에서 야곱은 이십이 년 동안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죄, 죄감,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건 뭔가? 이렇게 자기가 잃었다고 생각하는 그 자녀를 얻었을 때 그때서야 안심하면서 아, 됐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 자녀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뭔가 어리둥절했다라고 그랬잖아요. 어제 보았던 것처럼. 그런 감정이 들었을 때에 야곱은 요셉을 보면서 그 뭡니까 회안에 복받쳐서 크게 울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을 만난 이제 야곱은 어디에? 요셉은 고센 땅에다가 야곱과 그의 형제들이 머물 땅을 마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고센 땅일까? 고센 땅은 카이로에서 북동쪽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일강 삼각주 들어보셨죠? 그런 것처럼 비옥한 토지라 그래요. 그리고 고센 땅은 가나안 땅이 있잖아요. 가나안 지역에서 가까이 있는 뭡니까? 가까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국경 지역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국경 지역이고 비옥한 목축지. 그러니까 이 요셉이 전국에, 요셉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오고 형제들이 오면 어디에다가 모실까 생각했다 했잖아요. 고센 땅이 가장 적합한 거예요. 국경 지역이면서 또 비옥한 목축지가 있는 곳, 그곳에다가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의 거주지를 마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비옥한 지역을 함부로 줄 수는 없죠. 그죠? 아무리 그가 총리라 하더라도 마음대로 그것을 갖다가 가질 수 없는 거예요. 누구의 명이 떨어지지 않으면, 바로 왕의 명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러면서 형제들에게 말하게 하죠. 우리는 목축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목축을 할 수 없어서 이곳에 거주하러 왔습니다 하면서 말했을 때에 뭔가 바로의 마음을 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바로는 이제 그곳에 거주하도록 말하는 거죠. 사십칠 장 육 절에 보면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애굽은 농경사회예요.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농경사의 농사꾼이 아니라 목자야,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목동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목자들은 뭐냐, 그 당시에 가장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 목자를 했어요. 우리가 보면 유유자적한 모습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목자들은 사회에서 가장 낮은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비롯하여 아브라함, 이삭을 갖다가 유목민으로 불렀지만 그러나 농경사회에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별로 취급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목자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싫어했어요. 그럴 때 오늘 보니까 바로가 뭐예요? 이 야곱이 양을 치는 사람, 목자인 것을 알고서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뭡니까? 권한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과 그의 가족이 고센 땅에 머물고 비옥한 땅에 머물면서 이 기근의 때를 벗어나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의뢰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족을 애굽에 내려오게 하신 이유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 했죠. 뭡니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목축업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이 힘을 가진다 하더라도 큰 민족을 이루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지금도 그렇죠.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럼 양떼들, 뭐 소떼를 돌보는 사람들이 큰 민족을 이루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시로 뭐예요? 농경을 지게 하고 거기에서 또 목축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그들을 보내셨다.
바로를 만난 야곱이 이런 말을 하며 구절 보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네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라. 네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나그네 길의 삶을 살았다 했죠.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그래요. 우리가 보면 야곱의 이 말 속에 보면 그가 힘든 삶을 살았던 거 우리는 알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힘든 험악한 세월을 이길 수 있는 동력이 무엇이었을까? 동력이 무엇이었을까? 여러분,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산다 하더라도 그 세월을 이길 수 있는 힘은 결국은 동력은 뭔가? 누가 함께하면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 힘든 삶이 내게 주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때에 맞는 은혜 가운데 인도해 내신다면 우리는 이 험악한 세월, 나그네와 같은 세월을 넉넉히 이겨나가실 것입니다. 험악한 세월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때에 따라 만나 주셨어요. 잘 아신 것처럼 형 에서에게 쫓겨 하란으로 갈 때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 주셨죠. 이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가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 얼마나 하나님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로 말미암아, 야곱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과 같이 너로 말미암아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사람이 복받게 하는 민족으로 세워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또 밧단 아람 외삼촌의 집에 있을 때 그 형제들은 안색이 안 좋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가라. 힘들 때만 하나님이 나타나서 동행해 주셨어요. 너의 출생지로 가라. 또 얍복강가에서 형 에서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잖아요. 너무나 겁에 질렸을 때에 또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만나 주셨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 너가 이겼다. 이제는 누구하고? 하나님과 겨루어서도 이겼고 사람과 겨루어서 이긴 그런 사람으로 누구를? 야곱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또 디나에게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때 또 하나님께서 베델로 올라가라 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만나 주셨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것보다 축복된 말씀이 없죠. 총회, 수많은 무리들, 그리고 왕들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대. 또 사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큰 민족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대에, 힘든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건 뭐냐? 야곱의 모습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붙잡아 주시면 되는 거야. 생명싸개로 나를 붙잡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이 원하신 길을 인도해 가시면 우리는 이 시대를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게 됩니다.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를 축복하는 야곱이에요. 야곱, 바로를 축복할 때 나이가 백삼십 살이에요. 참 늙었죠. 굉장히 늙은 사람. 그러면서 바로를 축복하잖아요. 여기서 축복은 그냥 의례적인 인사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권세 있는 말로서 바로를 축복하는 그런 모습. 즉 말하면 하나님의 대리권자로서 바로를 축복하는 야곱의 권세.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멜기세덱 잘 알죠? 그와 같은 힘이 누구에게는 야곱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일 살펴볼 건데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의 축복의 사람으로 세우셔서 축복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런 축복권이 있다는 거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요즘 나라가 참 힘들지요. 나라가 힘들어요. 그래서 옆에서 들려온 소식은 여러분, 나라에 대해서 불평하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불평하고 불만하고 뭐가 어떻고 야, 어떤 사람 야당 뭐 여당 막 서로 싸우잖아. 비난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 보면 나라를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은 못 봐요. 그럼 나라가 잘 될까요? 안 되죠. 여러분, 나라가 잘 돼야만 우리가 평안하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감정을 다스리면서 나라를 위해서 좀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나라가 잘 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이기적인 것을 버리고 정말 평안하기를 위해서 한번 뭐예요? 축복하는 우리 기독교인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이념 따라 많이 갈려져요. 그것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나라가 존재해야만이 내가 편안하다는 사실, 또 내가 나라를 축복했을 때 그 나라가 평안하고 잘 된다는 사실 우리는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하죠. 너희가 어느 집에 가든지 그 집이 평안하기를 빌라. 그러면 그게 합당하면 그 집이 평안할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도 축복하고 평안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주었던 것처럼 축복의 권세, 야곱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나에게도 주어졌다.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그러한 말씀의 권세가 있다는 거 우리가 늘 믿고 그 권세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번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세웠죠. 하나님, 이 나라를 축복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축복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를 축복하는 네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그네와 같은 힘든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축복의 사람 그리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말에 축복의 권세가 있는 것을 잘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민족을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그러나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셨기 때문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이 힘들고 어떤 경우는 이겨낼 수 없을 것처럼 막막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복의 자녀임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손을 붙잡고 또 업고 이 험악한 세월을 이겨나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그 능력을 믿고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을 위하여 저희가 저주하기보다는 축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저희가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늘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